중앙어린이집 신학기 예비 모집이 3월 2일 금요일에 있습니다. 3월 6일 개강하는 다니엘스쿨 방과후 교실 학생을 모집합니다. 교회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금주의 단신입니다.
목회사역위원회 모임은 다음 주일 있겠습니다.
본 교회에서 진행되는 명지대학교 교회 음악 아카데미 수강생을 모집합니다. 성악, 피아노, 바이올린 등 다양한 악기를 교수 1대1 지도로 배울 수 있습니다. 사무실로 신청하시면 됩니다.
3.1절 기념 송탄지역 연합예배가 29일 수요일 저녁 7시 남부전원교회에서 드립니다. 금주 수요 오전 예배는 평상시대로 드리며 저녁 예배는 연합집회에 참가하겠습니다.
교인 동정입니다.